크앙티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뭐냐면은 거스를 한번 거스를 한번 키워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무엇으로 할까요? 음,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대오 녹아웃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했고요. 아, 상대팀 발리가 좀 킹받긴 한데 우리 팀 왜 전부 다 악마, 악마 저거야. 큐브 하는 거. 나만 폭발이네. 게다가 한, 우리 팀 한 명 빼고 전부 다 악마야. 방어 써주고 오케이. 아, 프랭크 한 명 남았네. 아, 궁 날리면서 아쉽게도 패배. 얘랑 가까이 가야 되네, 보니까. 궁 살짝 채워주고. 님 왜 피 회복했음? 오케이. 나만 남았네. 방어 바로 쓰고. 어디 궁 채우고 딱 들어가는 게 좋네. 아, 레드 와이파이 피해 주고 그리고 궁 쓸 준비 좀 해주겠습니다. 아, 레드 와이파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아, 앞으로 안 가는 법은 뭡니까 이거.
아, 질 수도 있겠는데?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아, 왜 앞으로 안 가져요? 아, 내가 승부할 얘가 쟤? 레드 와이파이 그래도 좀 나아졌다. 어디 있나? 이쪽에 나. 아, 저쪽. 그렇디. 세방 커. 아, 내가 왜 스풀 아니냐? 스풀 아니면은 거의 다 비슷하다. 제발. 오! 좋은 거다. 아, 아니네. 아, 그래도 블링 오백 개면은 꽤 괜찮아요. 블링 오백 개로 뭐 현질할 수 없, 있는 거니? 당연히 없겠지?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매칭이 잘 잡혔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우리 팀 발리 좀... 왜 우리 팀이 전부 다 천사입니까? 저 말고. 아, 천사 안 좋은데. 어, 맞을 뻔. 이걸 안 맞네? 파이퍼 에임이 안 좋은 건가? 어, 쟤 은근히 아프더라. 리코 죽었나? 리코가 안 죽었네. 석이, 석이란 애를 죽여. 석태아네. 그렇지. 바로 궁 채워주면서. 음, 궁 쓰면 별로 안 아파가지고. 아, 잠깐만. 이걸 맞네. 아, 이쪽에서 살짝 잠수를 타줘야.
님, 아파요. 어, 잠깐만. 우리 팀 베리 제발. 님, 님 제발. 님? 에이, 그래도 쟤한테 죽는 건 말이 안 돼. 우와, 이걸 죽노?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쟤 믿고 제가 오길 기다리고 있죠. 아, 아, 죽었긴 한데. 아, 이거는 솔직히 진 것 같은데. 아, 파이퍼가 똥 뿌리고 가네. 아, 근데 둘 다 투척수여가지고 할만은 할 것 같은데. 꽤 할만할 것 같습니다, 이 판은. 잘하면은 이길 수도 있어. 오! 이겼다, 이겼다. 어? 이거 죽으면은 거의 진 걸로 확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뭔 폭탄이 날아와. 어? 주주 죽어. 아, 억간데?
Gotta stay calm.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아, 우리 팀 얘 뭡니까?
Come on, Spooky.
님 뭐예요? 님 에이아이임? 아, 잠깐만. 제키. 제키 몸빵 해주면 또 좋은데. 제키가 몸빵을 잘해주면은 좋거든요. 아, 왜 내 큐브 안 들어오냐? 그러디. 아, 쫓길까까 뭔데 저거?
그렇지. 한 놈이라도 죽여야 되는데. 내 킬. 난 또 보가 적인 줄 알아. 오케이. 이쪽에서 놀고 있을까? 어쭈쭈쭈. 안녕하세요. 어, 아파. 다이너마이트 뭐야 저거? 아이, 왜 궁을 썼는데 왜 죽어 이걸? 아, 그래도 일 킬은 했다. 잠깐만. 천오백. 아, 이겼나. 어, 나 스킨 뭐 살 수 있는데? 이거 해야 돼. 뭐였더라? 아, 아니다. 코인이 없지. 코인 좀 질르자. 코인 질러 버섯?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없겠지? 자, 그럼 다시 바로 게임 시작. 음, 상대팀이 아, 파이퍼. 아, 잠깐만. 맨디랑 파이퍼 좀 아닌데? 게다가 우리 팀 스킨이 한 명도 없어. 나만 있어. 이거 솔직히 어떻게, 어떻게 이깁니까? 이길 수 있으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이기면 사람이 아닙니다. 쟤 도와주러 가. 그러디. 오, 아파요. 저 잡조각이 이렇게 해치워야겠다. 그렇지.
This place is scary. Uh, stop looking at me.
죽어라. 너나 먹고 사라져라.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졌나? 아, 졌다, 이건. 아무리 틱이 피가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해도 틱이 제 살짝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어, 벌써 피 똑같아졌죠? 이러면 진 겁니다. 어? 이기나? 에이, 설마 이걸 이기겠어? 어, 그렇지. 이건 솔직히 진 싸움이었어요, 솔직히. 이기면은 진짜 틱 진짜 잘하는 거였어. 오케이. 한번 터치해주고, 아, 잠깐만. 아픈데 또? 살짝 아프다잉. 아, 바로 피 채우고, 바로 제 두들겨 맞고 있네. 님 죽어라. 님 죽으셈. 아예 회복해주는 놈. 쟤 솔직히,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고민을 해보자, 고민. 내가 지금 피가 많단 말이야. 근데 상대팀에 트프가 있어서 이쪽에만 있는 건 좀 더 달리고서 커트를 해주는 게 좀 낫지 않을까? 난 발리와 대전 피 좀 채우고 들어가자. 오케이, 이제 들어갑니다. 고고. 딱. 이건 솔직히 졌습니다. 바로 졌죠. 아니, 솔직히 거스 쓰기 너무 어려워요, 이게. 거스가 살짝 좀 하기 어려운 부분이어가지고. 쟤는 왜 불타오르냐? 왜 이쪽이 왜 불타오르지?
걷는 데가 불타오르고 있는데? 아, 저거 걷는데 불타오르는 저 카드구나. 아니, 잠깐만, 저거 악마 뭐야, 저거. 그렇지, 내 킬. 핫킬. 록형 바로 죽이러 갑니다. 오, 잠깐만. 어, 그래도 이겼다. 아, 저거 내 킬이었는데, 잘하는. 아, 앨범이 쓰고 싶다. 아, 앨범으로 쓰고 싶. 아, 저거 엠즈 뭔데, 저거. 너무 괘씸한데, 애들이? 아, 메탈소닉 커트했어. 아, 악마 저거 몇 마리야, 저거. 악마로 이겼는데요? 아, 그래도 삼 킬 했으니까 뭐.
Here we go again.
받고. 님, 님은 누구세요? 아무튼 바로 시작. 우리 팀이 누가 걸릴까? 졌다? 우리 팀 스킨 있는 애가 나까지 합쳐서 두 명밖에 없는데. 이건 솔직히 진 거 아닌가? 응? 뭐야? 나 힐해주는 거임? 아니면 나 공격하는 거임? 응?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샌디. 샌디. 어, 잠깐만, 샌디. 아프다. 아파요. 저걸 죽노. 아, 역시 시신은 남겨야 돼. 감히 우리 팀원의 궁을? 우와, 이걸 죽네. 아, 이건 솔직히 진 것 같은데? 아, 이 대 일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제 뭐냐, 보 궁 날렸다. 궁 나이스.
그렇지, 내 킬. 켄지도 내 킬 스 가자. 그렇지.
You.
님도 내 킬. 님 어디 가셈? 니 바보? 응, 니가 바보. 아, 잠깐만. 세 명한테 몰렸는데요? 빠져나가. 빠져나가는 게 답이다. 아, 잠깐만. 어? 아, 풀스피 홈런 그냥 직사? 직사 각이야, 그냥. 쟨 또 왜 저거 타고 날라가? 아, 쟤 솔직히 킹받네? 너무 킹받는데? 아니, 이건 뭔데? 아, 이거 솔직히 아니지 않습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님? 억간데?
Come on, Spooky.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